안녕하세요. 방콕에서 부동산 에이전시 운영 중인 곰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내용은 몇 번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끝이 나면 제가 맛집 한 두 군데 정도 소개시켜 드리고, 그 다음에 태국 생활할 때 필요한 내용 있죠. 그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시간이 안 남으면 그냥 생활 팁만 하나 알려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아무래도 한국 정세가 안 좋다 보니까 투자 문의하는 분들의 방향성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자본 이전을 위해서 연락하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중국이나 또 동남아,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이쪽에 화교 분들, 그 다음에 중동, 또 대만, 뭐 홍콩, 또 최근에는 미얀마 이런 쪽 사람들이 방콕에다가 자본 이전을 위해서 부동산을 많이 사죠. 이거는 비싼 것도 많이 사고요, 싼 것도 많이 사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한국도 정세가 안 좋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가격이 비싼 콘도를 많이 물어오십니다. 그러니까 1년에 한 번 정도 물어오던 콘도에 대해서 지금은 1월 달에만 몇 건의 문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 군데가 있겠죠. 그러니까 꽤 많은 문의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콘도들의 가격이 여러분들 상상하는 것보다 꽤 비쌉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접근법들이 굉장히 잘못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물어오는 콘도들이 전부 다 아예 생각도 할 필요가 없는 콘도들을 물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방콕에서 제일 콘도 가격이 비싼 지역이 어디냐면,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플런치 로드 있죠. 요 아래쪽으로 해서 이 룸피니 공원 있죠. 요 주변까지가 콘도 가격이 제일 비싼 지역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가 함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우선 최근에 많이 연락이 오는 요 캠핀스키 호텔에 지금 숙박비가 보시면 무지막지하죠. 4월달로 지금 계산했는데 무지막지합니다. 지금 1월달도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16,000바시면요, 한 67만원 정도 되니까 뭐 세금 따지고 뭐 하면 한 70만원 나오겠네요. 자, 이 정도로 가격이 비쌉니다. 그런데 이 호텔 안에 레지던스가 있습니다. 이거 콘도처럼 사고 파는 레지던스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캠핀스키처럼 호텔, 체인, 레지던스가 꽤 있습니다. 레지던스로 또 유명한 체인들도 있죠. 자, 그리고 최근에 완성된 원 방콕처럼 그냥 딱 보면 아주 좋아 보이는 멀티 컴플렉스한 곳도 있습니다. 여기도 콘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짓고 있는 여기 두짓타니에서 짓고 있는 센트럴파크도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세 곳의 공통점이 뭐냐면 곰아저씨 기준으로 볼 필요가 전혀 없는 콘도라는 겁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콘도를 물어오는 이유가 뭐냐 하면 그냥 이름 보고 찍어서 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냥 원방콕처럼 보면 좋아 보이니까, 그냥 좋아 보이니까 물어보는 것 뿐입니다. 대부분이 이런 식입니다. 최근에 제가 고가 콘도 얘기하면서 접근법이 틀렸다라고 유튜브로도 얘기를 했고 또 블로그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비서나 직원한테 시켜갖고 알아본다라고 하는데 그 비서나 직원들이 딱 물어보는 게 콘도를 딱 찍어서 물어봅니다. 콘도를 딱 찍어서 물어보는 이유가 뭐냐면 그 회장이나 사장님이나 대표나 이분들이 시키면서 본인이 그냥 인터넷 찾아서 좋다라고 하는 거, 비싸다고 하는 거 찍어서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라고 시켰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비싼 거 찾아보라고 하니까 그 직원들이 비싼 거 찾다 보니까 이름만 보고 찾았기 때문이에요. 그냥 이거 뭐하고 똑같으냐면 그냥 겉모양 보고 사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내부적인 내용은 하나도 안 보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가끔씩 그 직원들도 문제입니다. 그 직원들도 얘기를 하면 알아듣는 사람이 있고요. 지 생각만 가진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잘못하면 그 회장한테 얼마나 큰 손해를 끼칠 수 있는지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가끔씩 보면 뭐 돈 많은데 손해봐도 뭐 상관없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직원들도 저는 봤습니다. 실제 뭐 회장이 그럴 수도 있죠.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손해보실 생각인 분은 제 컨텐츠 보지 마세요. 업자라면 그런 걸 바라지 않습니다. 가끔씩 보면 뭐 싸고 비싼 걸 떠나가지고 그냥 내가 지내다가 손해봐도 되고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그러면 손해봐도 되니까 그냥 아무거나 사시면 돼요. 뭘 물어보고 사. 그렇잖아요. 어차피 손해봐도 된다면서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게 왜 잘못됐냐. 여러 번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콘도들은 freehold가 아닙니다. 방콕의 leasehold의 특징이 뭐냐. 이게 푸켓하고 조금 다릅니다. 푸켓은 leasehold가 당연히 freehold보다 쌉니다. 왜 그러냐? Freehold는 말 그대로 우리나라 아파트처럼 사고 파는 게 자유로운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 제한도 없고요. 그냥 내가 소유를 하고 있다. 그냥 팔고 싶을 때 팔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부동산을 샀을 때 하는 행동에 제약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leasehold는 말 그대로 빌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베트남이나 중국에서 아파트 사면 그거 빌리지 않습니까? 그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방콕 같은 경우는 기본에 30년에 한 번 연장해서 60년을 줍니다.
푸켓은 90년을 주죠. 근데 요게 조금 차이가 많습니다. 지금 설명을 들어보시면 아는데, 만약에 캠핀스키라고 얘기를 합시다. 그럼 캠핀스키 레지던스 보시면 지금 여기 설명되어 있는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leasehold 26년이라고 돼 있죠. 자, 여기 보시면 56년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30년을 플러스해서 56년인 겁니다. 그러면 이 콘도가 허가가 난 날짜, 그 날짜가 2020년이란 뜻이죠. 자, 그러면 앞으로 56년도 안 남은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늘 계약을 했어요. 돈 보내고 인수인계 받는데 몇 개월 또 걸리잖아요. 실제로 인수인계를 받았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기한이 그만큼 또 줄어든 거죠. 자, 근데 10년을 살았다고 우리 가정을 하자고요. 그러면 45년 남게 되는 겁니다. 아무리 관리를 잘하는 콘도라고 하더라도 15년이 넘어가게 되면 당연히 가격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이 15년도 이런 고급 체인들이 하기 때문에 15년씩 주는 겁니다. 제가. 왜? 가치가 빨리 떨어지지 않아요. 비싼 거는. 그래서 그만큼 준다 하더라도 그 15년 정도 지나고 나면 당연히 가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같은 40억짜리라고 우리가 가정을 했을 때 freehold가 있고 leasehold가 있습니다. 같이 15년 됐다라고 우리 가정을 하면 어느 쪽이 빨리 떨어질까요? 어느 쪽이 가격이 빨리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까? 그런데 제가 상담을 받고 이 얘기를 해드리면 이분들이 왜 깨우뚱하냐면 이분들이 저한테 먼저 문의를 한 게 아니라 이미 여기에 판매하고 있는 판매 대행업체, 이런데 보통 판매 대행업체가 합니다. 판매 대행업체의 직원들하고 이야기를 하고 나서 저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잖아요. 예를 하나 들어서 저한테 먼저 문의를 받고 leasehold 문제 때문에 그 사람한테 물어봤다라고 합시다. 그러면 그 사람이 뭘 하겠습니까? 방어막을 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제가 만약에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오, 제가 거래할 수 있으니까 제가 거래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40억짜리를 판매를 할 수 있으면 수수료가, 커미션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모두 쎄쎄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딱 끊어서 얘기를 드리잖아요. 이걸 왜 사냐? 엄청 화려하고 좋을 거라고 하는 상상 때문에 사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름 보고 겉모양 보고, 그냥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콘도 100개 볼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해주지 않습니까? 그건 뭡니까? 겉모양하고 위치 보고 facility 보고 이거 보고 콘도를 사니까 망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살 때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드렸죠. 특히 고가 콘도 같은 경우는 처음에 살 때 잘못 사버리면 어마어마한 손해를 보게 됩니다. 제가 이 부분이 콘도의 승패를 나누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나머지 하나가 관리입니다. 자, 그런데 이 콘도는 관리는 그렇게 필요 없겠죠. 호텔 체인에서 레지던스 형태로 해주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뭐가 문제입니까? 처음 잘못 사면 그만큼 손해를 보겠죠. 예를 들어 10%만 손해가 나도요, 40억이면 4억이 손해가 나는 겁니다. 거기다가 앞에 얘기했던 10년을 가지고 있었을 때 이 연수가 계속 줄어들면서 생기는 손해까지 여러분들이 감안을 해보시면 이거 사야 되는 겁니까? 사지 말아야 되는 겁니까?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는 그냥 거들떠 볼 필요도 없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격이 비싼 콘도들은요, 200억 넘어가는 유닛을 가진 콘도들이 꽤 있습니다. 여기 비싼 콘도 정말 비싸요. 여러분 요거 캄핀스키 요것만 보면 리치몬트니까 실제로 판매를 하는 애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100평이죠. 100평짜리가 159 밀리언 바트 합니다. 67억이죠. 실제로 70억이 넘어가겠죠. 실제로 사게 되면. 자, 요거 보시면 펜트하우스잖아요. 펜트하우스 보시면 514 스퀘어 미터인데 470 밀리언 바트입니다. 요 안에 보시면 화려하죠. 수영장도 전용 수영장입니다. 보시면. 그죠? 어마어마하게 좋긴 하죠. 자, 그런데 가격이 470 밀리언 바트면요, 200억입니다. 200억. 200억 더 넘어가죠. 실제로 살려고 하면. 자, 그러면 이 200억짜리가 연수가 가면서 아까처럼 가격도 떨어지겠지만 팔리지도 않겠죠. 저처럼 있잖아요. 직원한테 내가 죽으면 짜오프라야 강가에 뿌려달라. 근데 내가 돈이 많아. 그냥 집 멋진 거 사서 56년이나 남았는데 내가 56년 지나면 100살 넘는데 그때까지 살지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집에 살다가 그냥 가면 국가에 귀속돼도 뭐 상관없다. 이러면 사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원 방콕, 캄핀스키, 두짓 센트럴 파크 이렇게 leasehold들은 여러분 쳐다볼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 가격대에 똑같이 freehold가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도 얘기했듯이 푸켓은 leasehold가 더 싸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leasehold인데도 여기는 왜 이렇게 비쌀까요? 방콕의 leasehold들은요, 정말 땅값이 비싼 지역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이 어마어마하게 비싼 지역인데 이 지역에 leasehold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비싼 겁니다. 만약에 이게 freehold로 나왔으면 가격이 더 비쌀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지만 뭐 캠핀스키, 원 방콕, 두짓타니 아무리 좋아 보여도요, 여러분들이 생각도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드렸습니다. 이제 방콕 생활 팁, 오늘은 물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drinking water가 있고 하나는 mineral water가 있습니다. 이 drinking water는 정수를 한 물이고 mineral water는 그냥 자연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drinking water와 mineral water는 구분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포장지만 보시면 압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투명한 포장지, 그리고 화려하지 않은 단순한 모양의 포장지를 가진 물들은 전부 drinking water입니다. 반대로 mineral water들은 포장지가 굉장히 화려한 편입니다. 보시면 mineral water라고 써져 있고요. 포장지들이 drinking water에 비해서 훨씬 화려합니다. 그리고 가격도 훨씬 비쌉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을 사 드실 때 식당에 가면 mineral water가 나올 때도 있고 drinking water가 나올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드시면 됩니다. Drinking water 먹는다고 죽지는 않아요. 하지만 제 같은 경우에 이제 끓일 때는 굳이 mineral water 살 필요가 없기 때문에 drinking water 사다가 끓여 먹고요. 마시는 물은 mineral water를 사 먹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세븐일레븐에 가셔서 사 드실 때도 한 10밧 정도 합니다. 가격대 보시면 조금 비싼 게 있습니다. 그거 여러분들이 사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방콕에서 곰아저씨였습니다.